그 호텔 로비에도 한번 물어봤다.
다 물어봤죠. 지금 5시 36분이고요. 저희가 7시 50분 비행기여서 지금 체크인하고 있습니다. 백종인 의장님 그리고 서우석 대표님, 저희 계열사의 리브랜더라는 회사의 대표님이시고, 저희 지금 일단 필리핀으로 나가고요.
아니요, 두 명은 아니야.
이번 일정은 필리핀에서 AFAP이라는 정부 산하기구 비즈니스 미팅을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필리핀에서 싱가포르로 넘어가서 GSR이라는 회사랑 추가적인 업무 미팅이랑 계약 체결 퍼포먼스 진행 예정이고, 그리고 베트남에서 NFT 기업 W3W라는 회사랑 미팅이 잡혀 있습니다.
야, 여권 꺼내라.
앞으로 모든 이런 일정들 저희가 촬영해가지고 저희 재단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블록체인 기업이 어떻게 활동을 하는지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재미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니는 예약이 따로.
7시고 지금 이제 7시 5분 보딩입니다. 저희가 몇 년지기시죠?
거의 20년 좀 넘었죠. 우리 나이에 20년 좀 넘으면 좀 오래된 거지.
저희 일단 마닐라로 먼저 출발해서
야, 약쟁이 사진 찍어줘라.
모두들 건강한 2024년 <laughs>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어저께 코인이 7천만 원 돌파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8천 넘어갈 거야.
올해는 1억은 갈 수 있다 없다? Yes or no?
Yes. 근데 이게 불안한 게 뭐냐면 상반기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갈 것 같은데 하반기에 아마 법적인 이슈, 새로운 한국 법들 이런 것들이 많이 터질 거란 말이야.
아,
근데 문제는 뭐냐면 블록체인에 대해서 사람들이 이해도도 늦고 다르고 그 다음에 전부 다 코인으로만 생각하니까 법을 제정하는 국회의원들도 그렇고 너무 이게 돈으로만 생각하니까 기술을 봐야 되는데 나는 그게 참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대통령이 공약을 안 지키냐고. 아직까지 약속은 지켜야지, 공약은 지켜야지. 기술을 이해하고 기술을 인정하고 대한민국이 좀 강국으로 갈 수 있게. 엘살바도르 봐라. 엘살바도르는 대통령이 강단 있게 해가지고 지금은 국민들이 환호하고 있잖아.
맞죠? 저희는 이제 글로벌로 블록체인 기술을 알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해외 활동을 많이 하고 있는 재단이고, 그리고 이제 저희 채널에서 여러 가지를 보실 수 있겠지만 블록체인 파트너 회사들도 소개를 많이 드릴 건데, 지금 메이저급으로 성장해 가고 있는 회사들도 있고요. 여러 회사들이랑 파트너십을 저희들도 하고 있기 때문에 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지금 사실 지금 블록체인을 자꾸 유튜브에서 이번에 이슈 터트리는 W 코인, 그 다음에 GDG 뭐 코인, 사람들을 모집을 referral로 모집했다 뭐 이런 걸로 좀 문제 삼아 하는데, 사실 이 세상에 referral 아닌 게 뭐가 있어.
네네네.
근데 이제 남은 돈 벌고 누구는 돈 못 벌었다고 해서 자꾸 이 피해자 양성을 시키는데, 블록체인 기술 말고 코인 시장은 결국에는 제로섬 게임. 매도가 있어야 매수가 있고 매수가 있어야 매도가 있는 법. 누군가 마지막에는 물려 있을 법. 거래소에서 우리가 사도 사실 누군가가 물려 있는 거잖아.
타요잖아.
<laughs>
이제 내리잖아.
굉장히 빡빡한 스케줄 소화를 해야 될 것 같고, 저희가 앞으로 블록체인 회사가 어떻게 비즈니스 하는지, 어떤 기업들 만나는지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필리핀 말라떼에 있는 호텔입니다.
체크인하러 왔어요. 근데 방이 없대요.
뭐라고?
그 둘이 같이 자야 돼요.
<clears throat> 디토라는 회사에 왔습니다.
부잡적이야.
To lose really <laughs> if we don't do it, right? So I think what's important now is getting the foothold.
Manila. We will lead up.
엄청난 규모의 카지노입니다. 쇼핑센터도 있고 식당가, 뭐 클럽, 바, 카지노와 관련된 미팅을 하러 왔습니다. 슝. 필리핀은 온라인 카지노가 합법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 정부에서도 추진 사업하는 분야 중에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설 대표님,
No trace.
GMMT로 만약에 카지노 게임이 운영된다면 게임을 하실 의사가 있으십니까?
상경하러 가는 거야, 이거? 아니. 우리 김이사 잘 먹었어? 아, 얼마 나왔지? 85만 원? 와, 자, 우리는 정켓 파트너들 미팅하고 있습니다.
아까 미팅한 junket들보다 조금 더 큰 곳이고요. 지금 이제 이렇게 하나 둘 개씩 늘려가면서 저희 쪽으로 파트너들을 계속 꾸준하게 모집을 하려고 합니다.
Pasensya na, Mr. Wuchan.
어제 일정 마치고 지금 다시 새로운 곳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잘생긴 설 대표님. 응? 뭐야? 밸리 골프 클럽이라는 곳인데 미팅이 지금 여기에서 있어가지고 저희가 지금 스케줄이 좀 살인적이어가지고 차에서 계속 자고 이래가지고 컨디션들이 지금 별로 좋지 않습니다. 저녁에
I already applied
이 카메라맨이 계속 놀아가지고
I said no.
제대로 촬영도 안 하고 밥 먹고 뭐하나.
밥 먹고 밥 먹고 밥 먹고.
네가 하는 게 뭐고?
먹는 일이요.
엔터테인먼트가 임마. 똑바로 촬영을 잘해야지.
저희 엔터테인먼트 올해는 도약하는 시즌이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촬영이 도약이 되겠나?
지금 저희가 거의 한 2시간가량 왔는데 다녀오신 나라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나라.
다녀온 나라 나 뉴욕.
영종도.
뉴욕. 하수구에 연기 올라오는 것도 사진 찍으니까 완전 그게 예술 사진이 된 거야 완전 그것도.
올해 뉴욕 계획이 있으신지?
가야지.
저를 데려갈 의향이 있으신지?
그거는 모르겠다.
제가 몇 회차에 하차할지 모릅니다 지금. <laughs> 인기가 너무 많아지시는 거 아니에요?
원래 인기가 있어야 많아지고 적어지고 좋겠지.
영상 보고 계시는 여성분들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다리 이쁘게 떴습니다. 배 기자님 오늘 스케줄 어땠습니까?
살인적이고 즐거운 스케줄.
내일 저희가 이제 싱가포르로 넘어가는데 싱가포르 유경험자로서 한마디 해주세요.
내가 미국하고 유럽 갔을 때 느꼈던 그런 느낌이 드는 동남아의 유일한 나라? 많이 금융으로 발전돼 있고 돈을 더 잘 버는 나라니까 약간 움츠려드는?
싱가포르이 금융 허브죠 완전. 스케줄 마치고 돌아가는 길입니다. 여기서 촬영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체크아웃하고 마지막 미팅 하러 가고 있습니다.
Good morning.
지금 식당에 들어왔습니다. 필리핀 음식 파는 곳이고요. 디토 회장님께서 초대를 해주셨습니다. <laughs> 지금 제가 여권을 잃어버렸습니다. 지갑을 잃어버려가지고 밥집에서 잃어버린 것 같아서 밥집으로 가고 있어요.
네가 밥 먹고 하는 게 뭐고 해외에서 여권 잃어버려서 될 일이냐고 지금. 그럼 호텔 로비에도 한번 물어봤나?
다 물어봤죠. 그럼 딱 나더라고.
그러면서 머릿속에 시뮬레이션 해보지 카지노에서.
아, 그래가지고 딱 그냥 바로 나온 거예요. 바로 찾아 나왔습니다.
뒤질래?
<laughs> 필리핀 일정 끝나고 다 같이 안전하게 가고 있습니다. 싱가포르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가서 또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짐을 예약 안 해가지고 지금 결제하고 엄청 바쁘게 들어왔습니다. 여러 가지를 보여드리기에는 미팅이 다소 딥한 내용들이 많아서 싱가포르라든지 베트남 쪽에서는 조금 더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